헬프라는 영화가 있어요.
음.
그 2011년 영화인데 1960년대를 배경으로 했는데 미국 사회에서 그게 이제 주인집은 백인이고 그 흑인들이 하녀로 여전히 60년대인데도 일을 하는데 그 화장실을 같이 쓰지 못하게 하거든요.
음.
절대로 주인집 화장실을 쓰지 못하고 저기 그 건물 밖에 있는 화장실을 꼭 써야 돼요. 근데 그 주인공 흑인 여성이 너무 급해가지고 주인집 화장실 썼다가 쫓겨나요.
음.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 안정된 직장을 잃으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그거에 분노해가지고 이제 복수를 한다는 그런 내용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약간 뭐 참을 수 없는 모멸감을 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냥 뭐 피고용자로 그때는 노예가 아니잖아요.
음.
피고용자로 일할 수 있는 건데 피고용자 일할 수 있는 거하고 너는 우리하고 다른 사람이야라고 딱 선을 긋는 그런 것들이 사실 인류가 그런 걸 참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많은 변화가 일어난 걸 수도 있고 그런 지점을 좀 이렇게 캐치한 게 아닌가 생각이 좀.
음. 음. 사실 그러니까 그게 저는 핵심적인 이야기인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 대안 이야기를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는 지금 시장 경제에 살고 있잖아요. 시장은 사람들 비인격화시켜요. 그러니까 인격을 무시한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마치 그 시장에서 만났을 때 사람들은 서로한테 그 배후에 인격이 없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제도 때문에 반지하에 살고 어떤 사람은 2층 양옥집에 살고 어떤 사람은 제도 때문에 빚이 수억이 있고 계속 갚아야 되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채권이 수억이 있고 이런 상황이지만 시장에서 딱 만나서 계약을 맺고 일을 할 때 나는 그 집의 아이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교사인 거고 그 집 주인은 거기에 대한 대가로 나한테 돈을 지불하는 것이지 그거 이외에 다른 건 아닌 것처럼 우리 만난다는 거죠. 그런데 드러나는 순간들이 있는 거예요. 그 드러나는 순간이 명징하게 나오는 순간이 바로 갈등이 폭발하는 시점이고 그런 게 많이 나오는 기 시작한 게 지금 오늘날의 지금 우리 사회 또는 지금의 세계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컨대 그 인종주의가 굉장히 극심하게 이 뭐 우파 포퓰리즘, 인종주의가 지금 뭐 미국에서나 유럽에서 굉장히 극심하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예컨대 이런 것들이 사실 지금까지 잘 숨기면서 지내왔는데 정말 우린 다른 거였어라고 생각하기 시작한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다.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